안녕하세요, 모토야의 박병영 기자입니다. 네, 저는 지금 인천 영종도에 위치한 네스트 호텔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다름 아닌 바로 옆에 보이는 쌍용자동차의 신차, 토레스를 직접 만나보기 위해서입니다. 이 쌍용자동차 토레스는 기존에 이제 렉스턴과 이 코란도 이제 사이에 지금 비어있는 중형 SUV급 모델을 이제 채워주기 위한 그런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전 그러니까 한 2000년대 후반쯤으로 이제 기준을 잡자면은 이제 액티언과 렉스턴 사이에 있었던 그 카이런의 자리를 이제 대체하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쌍용자동차 토레스를 한번 이제 찬찬히 이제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일단 외관부터 보시게 되면은 이전에 이제 쌍용자동차가 이제 사전에 공개한 그 스케치 거의 그대로 이제 튀어나온 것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눈에 확 띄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 이 디자인을 참 찬찬히 보시게 되면은 사실 예전에 이제 코란도의 모습도 떠오르실 분도 계실 테고, 또 이제 무쏘의 그런 아주 듬직한 그런 라인을 떠올리실 분도 계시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모델을 보면서 뭔가 약간 랜드로버 디펜더 같은 그런 느낌도 있었고, 이제 또 토요타 FJ 크루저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뭐 지프 체로키라든가 이런 오프로드로 유명한 해외 유명 SUV들의 그 모습들이 어느 정도 조금씩 좀 비쳐 보이는 면이 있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그런 모델들과 비교해도 좀 속된 말로 좀 꿀리지 않는 그런 아주 독보적인 그런 존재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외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이 프론트 쪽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예전 이제 쌍용자동차의 그 뉴 코란도, 참 그 90년대에서 이제 2000년대 초반을 사셨던, 그 젊은 세대를 사셨던 그분들에게 있어서 아주 로망 같은 그런 존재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또 이런 바디의 전체적인 이런 이제 형상이라든가 이런 거 보시게 되면은 무쏘의 그런 느낌이 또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천장 쪽, 이 루프 쪽에 있는 요 라인 있잖아요. 요렇게 뒤로 갈수록 살살 올라가는 이런 라인이 이제 코란도 패밀리의 그런 모습도 좀 생각이 납니다. 자, 저는 이제 토레스의 이제 뒤쪽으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이 쌍용자동차 토레스는 사실 앞모습도 굉장히 인상적이지만 뒷모습도 아주 인상적입니다. 뒷모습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라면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이 테일게이트 중앙부를 이제 들 수가 있겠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쌍용자동차가 이제 예전에 생산했었던 뭐 코란도라든가 아니면 이제 코란도 패밀리 같은 그런 친구들이 뒤에다가 스페어 타이어를 이렇게 달고 다녔었잖아요. 그때 그 모습을 이제 형상화시킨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에 <laughs> 마련되어 있는 요 테일게이트 손잡이 같은 경우도 그때 그 시절 진정한 off-roader를 이제 지향하고 있었던 그 시절 SUV들의 그런 디테일들을 이런 식으로 이제 반영을 한 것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뒷모습 같은 경우에는 참 이 뭔가 약간 랜드로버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긴 해요. 왜냐면 좀 이게 테일 램프 디자인 때문에 좀 그렇게 보일 수가 있는데, 이 자세히 또 살펴보게 되면은 랜드로버의 그거하고는 좀 다릅니다. 랜드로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약간 한 평면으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반해 이 토레스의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입체적으로 이제 도드라지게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시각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아주 재미있는, 네, 그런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C필러에 박스가 좀 달려 있는데, 이 박스에는 이제 간단한 물건들을 이제 좀 수납할 수 있는, 네, 그런 기능을 제공함과 동시에 지금 이제 판매되고 있는 그 랜드로버 디펜더 같이 약간 좀, 네, 그런 느낌을 <laughs> 이제 잘 주고 있죠. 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로드 타이어가 아닌 이제 all-terrain 타이어가 지금 장비가 되어 있는데요. 실제 시판되는 차종은 다 이제 로드 타이어로 이제 장착이 돼서 나갑니다. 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제 참고를 하시면 좋겠어요. 자, 이게 뒤로 온 김에 한번 트렁크 쪽 한번 열어볼게요. 아, 이게 풀 타입이 아니라 그냥 여기 안에 버튼이 이제 삽입이 되어 있는데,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전동식으로 이제 개폐가 이루어집니다. 보니까 짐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네요. 네, 이 정도 짐이면 뭐 4인 가족 캠핑짐 정도는 뭐 무리 없이 이제 수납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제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차가 지붕이 굉장히 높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보이시는 것보다 이 내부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일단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렇게 이제 토레스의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시트 포지션이 굉장히 높게 잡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머리 공간이 여유가 있네요. 네, 이거 지금 거의 시트 포지션 거의 최고로 지금 높여놓은 그런 상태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제 머리가 닿지 않는다는 거는 그만큼 이 토레스가 헤드룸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다는, 네, 그런 증거로 이제 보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제 지금 포지션을 지금 내리고 있는데, 원래 쌍용차가 기본적으로 시트 포지션이 좀 높거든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약간 적정한 수준의 그런 높이를 이제 잘 확보를 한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이 인테리어를 보니까 이게 과연 내가 알고 있었던 그 쌍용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와, 인테리어가 굉장히 아주 세련되고 아주 현대적인, 네, 그런 모습으로 이제 비춰집니다. 일단 계기판 같은 경우에도 완전히 이제 full LCD 화면으로 되어 있고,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아주 거대한 이런 이제 돌출형의 디스플레이를 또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을 이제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이 토레스 같은 경우에는 이쪽 하단에 있는 그런 뭐 공조장치 패널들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그냥 다 LCD 화면 터치스크린으로 다 대체를 해버렸어요. 몽땅. 그래서 지금 이 차에 있는 물리 버튼이라고는 지금 이 비상등 스위치, 네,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UI 디자인도 이렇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전자식으로 다 이게 구성을 할 거면. 근데 이런 부분에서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세련되고 깔끔한, 네, 그런 디자인을 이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착좌감이 의외로 굉장히 단단해요. 네, 쌍용자동차가 이제 티볼리 이후로 이 시트의 이런 경도라든가 이런 설정을 약간 좀 단단하게 좀 해나가고 있는, 네, 그런 이제 변화를 좀 겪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단단하게 설정이 되어 있음에도 몸이 배긴다든지 하는 느낌들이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탄탄하게 이제 신체를 이제 지지를 해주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 토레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동 조절 기능이 다 적용이 되어 있고, 전동식 요추 받침 기능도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통풍 시트야 뭐 물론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이제 한번 뒷좌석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뒷좌석으로 넘어와 봤는데, 와, 놀랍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렇게 올라탔던 차들 가운데 헤드룸은 진짜 원탑이라고 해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laughs> 여유로운 그런 헤드룸을 가지고 있어요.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만큼이나 지금 여유가 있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앉아 있는데도. 와, 이게 아마 그 외관에서 보셨다시피 이 뒤쪽으로 올라가서 서서히 높아지는 이 루프라인을 가지고 있거든요, 지금 이 토레스가. 근데 그것이 제대로 이제 효과를 이제 발휘하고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일단 헤드룸이 넉넉하는 건 정말 마음에 드네요. 지금 이 운전석을 이제 제가 앉는 그런 포지션, 살짝 좀 당겨 앉는 그런 포지션으로 좀 설정을 해놓은 상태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legroom 보세요. 예. 굉장합니다. 제가 키가 이제 180 정도 되는데, 그런 저도 이렇게 여유롭게 이제 승차를 할 수 있는 거 보면은 진짜 가족용 SUV로서 정말 최적인, 그런 공간을 제공하고 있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송풍구부터 시작해서 이제 전용의 이제 충전 잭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수납 공간들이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 이제 사양에 따라서 이제 2단계 열선 기능이 좌우 양쪽에 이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중형 SUV의 뒷좌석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죠. 바로 reclining 기능. Reclining 기능이 다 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좀 뒤쪽에 짐이 좀 실려 있어서 이제 완전히 다 넘어가진 않는 것 같은데, 사실 이 정도만 돼도 지금 상당히 지금 여유로운 그런 공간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지금 이쪽 이 시트 끝에 쪽 제일 높은 쪽에 지금 걸터 앉아 있거든요. 그럼에도 지금 머리가 안 닿아요. 네. 그만큼 굉장히 여유로운 그런 공간을 이제 가지고 있다는 점. 이 점은 정말 제가 여지까지 시승했었던 SUV 가운데 가장 마음에 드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정말 잘 만들어진 그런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SUV는 역시 이래야죠. 네, 저는 이제 이 토레스를 타고 지금 이게 도로로 나와 있는데요. 지금 토레스를 타면서 처음으로 든 생각이 뭐냐면은, 야, 역대급 정숙성이다. 예. 지금까지 타봤던 쌍용차들 가운데 체어맨을 제외하면 제일 조용한 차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정말 훌륭한 그런 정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 들어서 이런 한 중형급 정도에 해당하는 이런 SUV들, 크로스오버들을 이제 자주 시승을 했는데, 그 와중에서도 거의 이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간다 싶을 정도로, 정말 우수한 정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어디까지나 이제 대중 브랜드에 이제 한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그렇다는 얘기고요. 사실 근데 뭐 고급 SUV로 이제 비교를 한다고 해도 뭐 그렇게 딱히 부족하지 않다 싶을 정도로, 정말 훌륭한 정숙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이제 하부에서 올라오는 이런 소음들 있잖아요. 이런 소음들이 특히 이제 잘 이제 차단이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고, 이 외부, 그러니까 이 상부 쪽에서 들어오는 이런 소음이라든가 그런 것뿐만 아니라 이 powertrain에서 들어오는 이런 소음이나 진동도 굉장히 잘 잡혀 있어요. 이거 정말 무슨 그 기자 시승용으로 이렇게 만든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그 정도로 아주 훌륭한, 그런 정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엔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1.5리터, 지금 티볼리에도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 1.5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아니 중형급이라면서 그 1500cc급 엔진을 쓴다는 게 말이 되냐 싶으신 그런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은, 이 엔진은 그래도 이제 downsizing 터보 엔진이잖아요, 일단. 그러다 보니까 이 토레스에도 충분히 통용될 만한 수준의 동력 성능을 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가속을 한번 해볼 텐데요. 네, 확실히 좀 이렇게 그 순발력이 좀 필요한 상황들 있잖아요. 이제 뭐 추월 가속을 한다든지 뭐 이럴 때에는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들긴 해요. 이제 스포츠카가 아니니까요. 네, 이 정도만 돼도 이제 일상적인 운행 환경에서는 뭐 충분하고도 남음이 있는, 그런 동력 성능이 아닐까 싶습니다. 승차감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뷰티풀 코란도를 먼저 경험해 보셨던 분들은 뭔가 묘하게 익숙한 그런 느낌을 좀 받으실 수도 있어요. 전반적으로 아주 무난하면서 가족용 SUV에 딱 알맞는 수준의 그런 승차감을 지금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좀 승차감 자체, 그러니까 좀 부드러운 승차감에 좀 많이 이제 치중을 한, 그런 설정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고속주행을 하고 있는 동안에도 안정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직진 안정성이 상당히 훌륭한 편이에요. 이전까지의 쌍용자동차들이 좀 직진 안정성이 좀 불안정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지금 이 토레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도 충실히 다 잘 잡아놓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조종 안정성이라든가 이제 뭐 선회 안정성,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일반적인 이제 SUV의 범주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만 돼도 SUV에서는 그래도 무난한 수준의 그런 조종 성능을 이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스티어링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게 좀 약간 이제 다소 좀 느슨한 그런 세팅들을 가지고 있는데, 사실 이러다 보니까 좀 이제 일상적인 운행 환경에서 이제 훨씬 편안한 그런 주행 환경을 이제 제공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저는 오늘 이렇게 이제 쌍용자동차의 신차, 토레스를 한번 만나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 쌍용자동차 토레스, 네, 지금 쌍용자동차 내부에서 굉장히 기대를 많이 걸고 있고, 네, 사실 이제 대외적으로 봤을 때도 진짜 이게 사활이 걸린 모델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참 이렇게 타고 또 이제 눈으로 직접 보고 만져보고 하면서 이 쌍용자동차가 정말 이 차에 지금 목숨을 걸었구나 하는, 네, 그런 생각이 절로 들게 할 정도로, 정말 이제 탄탄한, 네, 그런 완성도로 이제 만들어져 있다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었습니다. 네, 따라서 이 쌍용자동차가 지금 이제 신차가 이제 나온 상황에서 이제 초기 품질만 딱 잡아낸다면은 지금 이 차가 이제 사전 계약이 지금 3만 대가 넘게 지금 몰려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방금 말씀드린 대로 그 초기 품질만 제대로 잡는다면은 이 차 확실히 좀 흥행할 수 있는, 네, 흥행할 수 있는 요소가 다분한, 네, 그런 차이자 진정으로 쌍용자동차의 희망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차가 되지 않을까 하는, 네, 그런 생각을 하면서, 네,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자동차로 여러분들 앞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